오늘은 마블 퓨처 레볼루션 오늘 오픈했죠? 어떤 게임인지 보여드릴게요. 저도. 마블 퓨처 레볼루션 캡틴 아메리카. 스티븐 로저스는 슈퍼 솔저 실험으로 초인적인 힘을 얻었지만 그의 진정한 힘은 올곧은 마음에 있습니다. 어, 일단은 마블은 못 참죠. 열네 개, 열여섯 개의 서버가 모두 혼잡에다가 코아가 세 군데, 코아가 네 군데, Left Korea 텐.
I'm doing here, lady. Trust me.
역시 슈퍼히어로는 날아다녀야지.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오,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아, 일단 저도 처음 해보고 있습니다.
Sorry, guys. No time to talk.
오케이. 요, 요렇게. 이, 이런 게임들은 솔직히 노트로 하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아, 일단 스킬을 하나씩 한번 써볼게요. 위로, 아, 공중으로 점프도 있고, 회피도. 오, 오, 스킬이 되게 멋있게 나갑니다.
Enemy sighted! Open fire!
오, 뭔가 이런 미션들이 있나 보다. 요러, 요렇게 약간 스토리에 참여할 수 있는
Seriously, boys. Why can't we all just get along?
약간 일단, 오, 블랙 위도우도 tutorial이 있나봐요. 움직임이 패드로 했을 때 그렇게 매끄럽진 않네.
We don't
그러니까 스킬을, 어, 스킬도 되게 화려해요, 확실히. 그리고 제가 그 스킬을 누르니까 자동으로 화면 전환이 되네. 이 화면 전환을 요렇게 조작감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스킬을 누르면, 오, 점프. 스킬 쿨이 되게 짧다. 오, 아이언맨 빔.
Curse you, Stark!
Leave this one to the heroes, MODOK.
어, 아이언맨. 약간 날 수도 있는 거. 아, 더 위로는 못 가구나. 한 번 더 날 수 있는. 오. 아니, 아이언맨 존나 화려한데? 오.
No chance.
야, 아이언맨 이건 못 참지.
They never learn.
필살기. 야, 이건 못 참네. 참을 수가 없네.
This is not over!
음, 다들 어서오세요.
It was an honor, saving the world with you all.
안 돼! 근데 지구가 지금 두 군데요, 보니까. 또 다른 드디어 이제 캐릭터를 고를 수 있어요. 캡틴 아메리카, 슈퍼 솔저 실험을 통해 캡틴 아메리카로 거듭난 스티브 로저스는 강인한 능력을 리더십, 살아있는 전설이자 자유의 상징이 되었다. 조작 난이도 별 네 개. 약간 탱커의 역할 같은데? 방패를 들어가지고. 캡틴 마블. 어, 캡틴 마블이 약간 딜러인가 보네. 폭발적인 힘으로 적을 순식간에 제압하는 영웅. 강인한 신체 능력. 약간 중각. 공방이 가능한 그런 캐릭터 같고요. 스파이더맨이 별 네 개. 강화된 감각으로 적들의 공격을 회피하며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영웅. 민첩한 몸들. 약간 이게 스파이더맨이 근접계 딜러 같네요. 그러니까 탱, 탱하고 약간 탱 중각, 탱도 되고 공격도 되고 밸런스. 얘가 이제 근접계 딜러. 블랙위도우. 와, 근데 얘는 별, 별 다섯 개. 은밀히 접근해 적을 일순간에 제압하는 약간 그 은신캐 같은 느낌인가? 다양한 장치들로 적들을 겨냥할 수 있으며 뛰어난 첩보 및 잠입 능력. 첩보도 하고 잠입도 하고 약간 은신캐 같은 느낌? 와, 근데 블랙 아이언맨이 조작난이도 별 한 개야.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코스튬이네, 맞네. 아이언맨은 거의 뭐 그 auto auto unit인가요? 조작 난이도가 무려 별 한 개. 조작할 필요가 없다. 그만큼 강하다는 거죠. 조작 난이도가 약하다는 것은 그만큼 엄청 세다. 닥터 스트레인지. 와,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제 원거리 마법사? 그런 느낌이겠네요. 원거리 마법도 하고 원거리 약간 제어도 하고 막 스턴이나 뭐 넉다운 이런 것도 제어하겠네요. 뭐 스턴 넉다운은 아니겠지만은. 스타로드. 얘도 약간 원거리 딜러 같은 느낌인데, 음, 약간 원거리 딜러 쪽이 훨씬 가까운 것 같죠? 스톰도 그렇고. 다수의 적들, 아, 많은 적들을 상대하기에 좋은 캐릭터네.
이 캐릭터는 나중에 어, 좋을 수 있겠네요. 다수의 적들. 저는 조작 난이도 오 블랙위도우 가겠습니다. 이거 근데 모션 캡처가 약간 키워야 하더라고요. 아, 이거죠. 블랙위도우는 이 머리 스타일.
And for this world.
Enough. The world may be falling apart, but it still doesn't justify this.
데어데블하고
The Daredevil.
Times have changed, and so have I.
블랙위도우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 것인가.
Not what I expected. Widow's bite!
I've got the upper hand.
That could be a problem. Should have worked. Open fire!
Justice will be mine. You're outmatched.
어, 근데 얘 스킬이 되게 좋다.
Should have worked. Not what I expected. Target locked.
삼만 삼천 원 패키지. 뭐 다이아 같은 거하고, 그 다음에 costume. 아, costume을 파네요. costume이 능력치가 붙어있는 건가? 아, 잠깐 일단 캐릭터. 아, costume의 능력치가 있는 그런 시스템. costume 강화가 있어요. 아이템 제작, 카드. 약간 뭐 모으는 것도 있네. 아, 카드도 모아야 돼. 카드도 능력치가 있어. 히메코. 와, 또 뭔가 있어. 뭐 장착하는 게 또 있어요. 일단 costume이 메인이고 뽑기도 있네. 야, 근데 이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북미에 이런 형들은 이런 거 되게 좋아하지 않나? 이런 거 모으는 거? 요런, 요런 식의 뭐 카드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근데 우리나라 이 감성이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카드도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 카드 장착. 이거 artifact 거의 뭐 artifact인데. <laughs> 레볼루션은 artifact예요. 세트 효과도 비슷한 것 같고. 확실히 보면 레볼루션이 약간 짜집기 이런 거 되게 잘해. 와, 근데 야, 이거는 솔직히 못 참겠다 이거. 썸네일 장난 아닌데? 야, 이거는 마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런 썸네일 보면은 야, 이거 못 참겠는데 이거? 야, 아니 너무 많은데 이거 카드? 이게 끝이 아니라 분명히 계속 더 출시를 하겠죠. 과금 시스템 costume과 저 카드가 주를 이루게 할 것 같은데. 킹핀 나왔네.
That could be a problem. It should have worked.
You're in my sights.
Not what I expected. That could be a problem. Target locked. Engaging hostiles. It should have worked. That could be a problem.
Open fire! Not what I expected.
Open fire. Won't back down.
That could be a problem. Target locked. That could be a problem. Not what I expected.
You're in my sights.
That should have worked. That could be a problem. Widow's bite. That should have worked. That could be a problem. Not what I expected. Engaging hostiles.
변신이 너무 좋은데.
That could be a problem. Open fire! Not what I expected. Engaging hostiles. Target locked. Widow's bite! That should have worked. That could be a problem. Not what I expected.
You're mine!
Not what I expected. Target locked. Engaging hostiles. That should have worked. That could be a problem.
Can't afford to lose.
닉 퓨리가 제일 세 보여?
No, he's mine.
어?
You want me, big man? Come get some.
저 아이언맨 때 빌런 아닌가?
<laughs> Well, that should finally take care of... You keep on fighting your war, Castle. Maybe someday you'll see the truth.
역시 악당들은 한 번에 안 죽어요. 근데 퍼니셔 쟤 잘못 건드리면 좆되는데.
I've already won.
퍼니셔를 잘못 건드렸어.